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문제 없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한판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부족합니다.
완료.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갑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사령관님, 대기 중.
뭐랄까요? 예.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예, 대장님.
좋아, 바탕뼈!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다 덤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예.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목표 위치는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그렇게 하죠.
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뭐랄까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예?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이동.
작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기꺼이.
작업 끝.
갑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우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갑니다. 이동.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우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라저.
예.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수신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동. 목표 확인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